네, 슈베르트의 겨울나그네 이제 21번째 곡이 되겠습니다. 네, Das Wirtshaus라고 합니다. 네, 여인숙, 네, 숙소, 주막 여러 가지 제목으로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시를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걷던 길이 나를 어느 묘지로 이끌었네. 나 여기서 쉬리라 하고 생각했네. 너희 푸른 장이 화환은 지친 나그네를 차가운 여인숙으로 초대하는 표시일 수도 있겠건만 도대체 이 집의 방들은 모두 만원이란 말인가? 나는 지쳐 쓰러질 것만 같고 죽을 만큼 심한 상처를 입고 있건만 오 무자비한 여인숙이여, 너는 나를 쫓아내는가? 그렇다면 계속 가야지. 가야 할 밖에. 충실한 나의 지팡이여. 이런 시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인숙 숙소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여관 여인숙이 아니라 무덤을 이야기합니다. 무덤을 상징적으로 나타낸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무덤에 가보니까 푸른 장이 화환이 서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자기를 여인숙으로 이 무덤으로 초대하는 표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많은 무덤 속에서도 자기가 있을 곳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 무자비한 여인숙이여, 자기는 지금 마음의 상처를 크고 크게 입고 있는데도 쉴 곳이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렇다면 자기가 가던 길을 계속 가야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22번 Mut, 용기가 되겠습니다. 이 노래는 전반적으로 이 겨울 나그네가 무겁지만 이 노래는 아주 활기 있게 힘차게 부르는 노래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힘을 내어서 운명에 도전하는 나그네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얼굴 위로 흩날리는 눈을 나는 아래로 틀어내린다. 나의 마음이 속으로 푸념할지라도 나는 밝고 명랑하게 노래 부른다. 마음이 무슨 말을 하든 나는 듣지 않는다. 내게는 들을 귀가 없으니 마음이 무슨 푸념을 해도 나는 느끼지 않으리.
불평불만은 바보짓이니 비바람을 헤치며 쾌활하게 세상으로 나아가자. 이 세상에 신이 없다면 우리 스스로가 신이 되는 것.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 힘든 괴로운 나그네 길에서 그래도 또 용기를 내서 밝고 명랑한 마음으로 아주 힘있게 노래하는 노래가 바로 이 용기가 되겠습니다. 네, 불평불만은 바보짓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쾌활하고 쾌활하게, 네, 비바람을 헤치며 세상으로 나아가자고 이야기합니다. 네, 이 세상에 신이 없다면 우리 스스로가 신을 만들어서라도, 네, 아주 밝고 아름다운 세상, 쾌활한 세상으로, 예, 나아가자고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23번 곡이 되겠습니다. Die Nebensonnen 하는 곡이 되겠습니다. 환상의 태양입니다. 태양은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연애고, 네, 둘째는 네, 희망이고, 셋째는 생명이 되겠습니다. 네, 첫째 연애는 사랑이니까 사랑과 희망은, 예, 태양이 다 지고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 생명이 하나 남았는데 이 나그네는 이 생명도 이제 지쳐서 이제 다 이미 생명도 져버렸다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세 개의 태양이 떠 있는 것을 보았네. 오랫동안 뚫어지게 그들을 주시했고 그들 또한 꼼짝 않고 거기에 멈추어 있었네. 마치 내게서 떠나고 싶지 않은 듯이. 아, 너희들은 나의 태양이 아니니 다른 이들의 얼굴을 비추라. 그래, 이전엔 내게도 세 개의 태양이 있었지만 가장 좋은 두 개는 이미 져버렸고 그 세 번째가 이제 진 것. 어둠 속에서는 더 좀 편안해지리라. 이렇게 노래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네, 24번째 곡이 되겠습니다. Der Leiermann이라고 합니다. 수금 타는 노인, 손풍금 타는 노인, 또 노악사, 네, 거리의 악사, 여러 가지 제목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네, 이 나그네 청년은 손풍금을 돌리는 노인에게서 그 노인이 손풍금을 타는 것을 보고 자기도 저 노인과 같이 비슷한 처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마을 뒤편에 수검 타는 노인 한 사람 서 있네. 추위에 곱은 손가락으로 애써 손잡이를 돌리네. 맨발로 얼음 위를 이리저리 비틀비틀 걷고 그의 작은 접시는 아직도 텅 비어있네. 아무도 그의 음악 들으려 하지 않고 그를 쳐다보는 이도 없네. 개들이 그 주인의 주위에서 으르렁거리네. 그 노인은 모든 것을 되는 대로 내버려 두고 손잡이를 계속 돌리니 그의 손풍금 결코 멈추지 않네. 이상한 노인장이여, 내 당신과 동행해도 되는지. 나의 노래소리에 맞추어 그 손풍금 울려주려는지. 이렇게 노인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노인이 손풍금을 돌리는 것을 보니까 아무도 음악을 듣는 사람이 없습니다. 쳐다보는 사람도 없습니다. 개들만이 그 주위에서 으르렁거리고 있습니다. 그 노인을 보면서 나그네는 비슷한 자기의 처지를 생각하면서 노인과 동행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서 겨울나그네 24곡을 시를 읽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고 합니다. 네, 우리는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 상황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네, 특히 안 좋은 상황이 닥치더라도 너무 절망하지 말고 자책하지 말고 네, 용기를 잃지 않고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사랑과 희망을 가지고 일어서야 되겠습니다. 근데 이 겨울나그네는 무거운 곡입니다. 네, 슈베르트 죽음을 1년 앞두고 작곡된 곡입니다. 네, 그래서 이 겨울나그네는 음악이라서 이렇게 무겁습니다. 네, 우리는 이 노래를 들으면서 너무 무거운 마음을 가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악은 어디까지나 음악으로서 또 즐기고 즐거운 마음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Der Leiermann, 수검 타는 노인, 거리의 악사, 이 곡을 마지막으로 들으시고 이 겨울나그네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리의 악사 이 곡은 굉장히 체념한 듯이 아주 담백하게, 네, 이렇게 조용하게, 그래서 이 마지막 곡을 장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거리의 악사, 노악사 곡을 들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Drüben hinterm Dorfe steht ein Leiermann. Und mit starren Fingern dreht er, was er kann. Barfuß auf dem Eise wankt er hin und her. Und sein kleiner Teller bleibt ihm immer leer. Und sein kleiner Teller bleibt ihm immer leer. Keiner mag ihn hören, keiner sieht ihn an. Und die Hunde knurren um den alten Mann. Und er lässt es gehen, alles wie es will. Dreht und seine Leier steht Nimmer still. Dreht und seine Leier steht ihm nimmer still. Wunderlicher Alter, soll ich mit dir gehn? Willst du meinen Liedern deine Leier drehn?